승객 여러분, 전동차에는 임산부를 위한 배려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겉으로 표시나지 않는 초기 임산부를 포함한 모든 임산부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자리를 비워두시기 바랍니다.
나 다음에 걔는 다음에.
감사합니다.
나 시험 끝나고 나 시험 끝나고 너랑 먼저 보고 걔는 내가 봤을 때 나, 나 사오고 그때 딱 그 전까지 나 딱 응원해줘. 응원해줘. 잘
이번 역은 서부여성회관, 서부여성회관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그린 산부인과로 가실 승객은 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.
This stop is West Women's Community Center. West Women's Community Center. The exit doors are on your right.
들어가.